오늘 업데이트로 쿠키들이 버프를 먹었죠? 에일리언 도넛이 주인공이 아니라 바로 호두맛 쿠키라고 합니다. 내 이름은 티바 탐정이죠. 왜 그런가 버프를 봤더니 호두맛 쿠키가 쿨 타임 감소, 발자국 젤리 점수 증가, 단서 조사 점수 증가, 초상화 지목 성공 점수가 증가됐다고 합니다. 펫도 버프가 됐고요, 조합 보너스까지 버프돼가지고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이 호두맛 쿠키지 않을까. 마스터랜드에서 사용해보면 알겠죠? 바로 이 조합이라고 합니다. 선달리기, 호두맛쿠키, 이어달리기, 에일리언도넛. 보물 조합은 이렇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왕체력을 먹기 위해 엔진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맵은요, 고대제단 한번 달려볼까요? 오랜만에 티바로 왔는데 반갑나요? <laughs> 호두맛 쿠키길래 네, 티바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자국 점수 증가돼 발자국 먹고요. 뭐? 모자! 모자 범인 지목해주고요. 지목 점수 증가. 그쵸? 사천만 점. 제가 또 여러분 이 맵을 잘 많이 안 해봐서 젤리를 많이 잘 못 먹어요. 이거 유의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나 희박는 줄 알았다. 와, 희박는 줄. 좋아, 한 번 더 변신. 발자국 먹고. 발자국이 좀 잘 안 보이긴 해. 근데 다 먹어야겠죠? 좋아, 이번엔 안경. 시간 느낌 나는 안경. 와, 나 이 부금 되게 좋더라 진짜. 우리 부금 월드컵 할 때 제가 또 이거 좋다고 했죠? 아, 잠깐만. <laughs> 그렇지, 안 떨어졌어요. 맵이 좀 나만 어렵나? 저 좀 어려운 것 같아. 좋아, 먹구요. 좋아, 점프 점프. 아, 못 먹었다. 좋아, 점프. 한 번 더 변신. 발자국 먹고. 와, 긴장된다. 어떡해. 여기서 여러분 변신이 이제 끝나면요, 바로 점프하는 게 좋더라고요. 점프하면서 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먹었죠? 긴장하지 말고. 보너스 타임. 여기 좀 무서워. <laughs> 희망할 것 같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점프 점프 점프. 우후! 다 먹어줍니다. 이억 넘었고요. 한 번 더 변신하겠죠? 나이스. 이번에는 어떤 걸까요? 어떤 어떤 게 나올까? 이번에도 책. 왼쪽. 조심조심. 잘해보자. 나이스. 이제 끝에 있는 여러분 왕체력을 먹고 끝변을 해야겠죠? 좋아. 그쵸. 왕체력 먹고. 그렇지.
오케이. 끝변 해줍니다. 발자국. 아, 못 먹었잖아. 잠깐, 발자국. 발자국 안돼. 좋아, 오른쪽 해주고요. 삼억 이천백만 점. 아, 좀 발자국을 잘 못 먹었네. 그 다음 에일리언 도넛. 이게 진짜 좋은 게 스피드랑 이렇게 여러분, 와, 도넛이랑 참 많이 나오더라고. 와, 점수 봐. 대박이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에일리언 도넛은 희낙사하면 안 돼요. 희낙사하면 끝변 못해. 희박는 건 잘 모르겠지만 보호막 있으니까, 아, 잠깐만요. 보호막이 있으니까 모르겠지만 희낙사하면 안 돼. 제발 한 번에 끝내자. 한 번에 끝나야지. 나이스. 또 스피드 먹으면서 도넛 먹구요. 사억 넘었습니다. 잘하자. 나 보호막 주면 안 되겠니? 아, 좀만. 좀만요. 잠깐만. 오케이. 도, 제발. 보호막 하나만, 보호막. 좋아, 보호막 좋구요. 괜찮나? 끝변 가능하겠죠? 그렇지! 끝변 해주구요. 사억 칠천만 점. 야, 최고 점수 나온 거 축하한다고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원래라면 한 사억 팔천 나온다고 하는데 왜 점수가 낮을까? 한 번 더? 좋아. 삼억, 사억 칠천. <laughs> 다시 달려봐도 사억 팔천이 안 나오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마스터랜드 같이 한번 달려봤습니다. 호두맛 쿠키와 에일리언 도넛으로 최고 점수 나왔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희바이.